2025년도에 이동수. 이동수는 직장 이동, 또 뭐가 있죠?
직장 이동, 해외로 가는 것도 이동, 또 뭐 폐업, 뭐 직종 변화 변경, 그것도 이동 이직이랑 마찬가지예요.
음,
다. 어? 이동수라 하면은 뭐 이사도 이동수, 이사만 생각을 하고 직장만 생각을 하는데 해외 나가는 것도 그것도 말하는 거고, 업종을 변경하는 것도 또 뜻하는 거고, 하나만 뜻하는 게 아니에요.
음. 일단 이동수가 많이 들어오는 띠.
원숭이 띠, 소띠, 돼지띠. 이동수, 돼지띠 같은 이동수에는 이동을 일단은 굉장히 좋다고 봐. 돼지띠 분들은 또 새로 뭔가를 머릿속에 계획하는 게, 용사장님 돼지띠지.
네.
두 가지 뭐 계획한 게 있어? 이거 직설점이야.
용하시네.
아 진짜야. 오늘 진짜야. 가짜야. 까는 거 좋아하잖아.
아, 진짜로. 아, 용하시네.
까는 거 좋아하잖아.
역시 무당이시여.
까는 거 좋아하잖아. 까. 안 맞으면 이럴 때 까는지 언제 까냐. 어? 돼지띠. 어? 이가 내가 하고자 하는 두 가지가 지금 용사장님이 기대하면 그 두 가지는 꼭 성공해. 언제? 8월달, 9월달. 응? 그다음에 원숭이 때 진짜 갇혀서 살았을 거야. 뭐가? 마음이. 마음이 진짜 창살 없는 감옥 속에서 살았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털털 털어버리시고, 내가 이동을 해야 되겠다, 이직을 해야 되겠다, 아 해외를 나가야 되겠다, 아 세상도 시끄러 죽겠고 뭣도 시끄러 죽겠고, 나는 시장에서 생생장사를 하는데 도대체 손님은 안 오는데 쫙 웃분들은 위에서 그냥 푸다닥 푸다닥 소리만 질러 쌌고, 아 나 때려치우고 싶다, 가세요. 또 소띠분들, 아 소띠분들이 굉장히 독립심이 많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는데, 작년 수준만 해도 내가 벌었던 만큼의 돈이 모아주지 않고 더 나가는 돈이 많았다고 제가 저번에 말했었는데, 이번에 돈이 적게 벌었는데도 불구하고 돈이 차곡차곡 모아질 거예요. 왜? 여러 이직, 이동, 뭐 집을 이사를 한다든지, 뭐 직장을 이동을 한다든지, 내 새로운 나의 뭔가를 한다든지, 이분들한테는 굉장히 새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폐업을 해야 되겠다, 망설임 없이, 아 나 이거 아니면 뭘 먹고 살지, 나 이거 아니면 뭘 먹고 살지. 항상 저희같이 그런 분들은 그러잖아요. 가난하게 떠들게 살았던 분들은 일밖에 모르기 때문에 하루 놀면 죽는 줄 알아요. 돈을 못 벌어서 죽는 게 아니라 몸에 습관적으로 배겼단 말이에요. 일하는 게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소띠 분들이 그 일 욕심이 많잖아요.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그 바구리에서, 그 바구리가 아니라 뭐라 그러지? 그 우리에서 그 우리에서 바구리래.
소쿠리. 소쿠리?
그 우리에서 빠져나오신다면 내년부터는 굉장히 좋습니다. 내년 6월 달부터는 본인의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.